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콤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이 감귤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음, 되게 바풍도 되게 잘 되고 되게 쫀쫀해요. 되게 쫀쫀하고 탱글탱글해요. 바풍을 한번 보실까요? 아, 바풍 실패. 아, 손에는 진짜 조금씩 묻어요. 진짜 조금. 그리고 이 액괴는 초보자인 저도 만들 수 있는 되게 쉬운 액괴고요. 이풍, 이 단 바풍도 되고, 음, 무엇보다 되게 쫀득해서 좋은 것 같아요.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의외로 좀 투명하기 때문에 음, 책상이 작아갖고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되게 폭신폭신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 액괴는 만들기도 초간단, 준비물도 진짜 별로 안 돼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할게요. 섞을 통. 저는 섞을 통이 없어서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 말고 다른 것을 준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액괴. 저는 음, 야광 액체괴물 샀고요. 음, 젤리괴물, 저는 투명 젤괴를 샀습니다. 고체 형광펜, 물풀이 필요합니다. 브이아이피가 어, 주성분인 그런 어, 아모스 물풀이나 착풀이나 그런 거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그러면 아, 소개는 안 했는데 음, 필요하겠죠. 섞을 것과 이제 섞을 통과 물이 필요한데 물은 지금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떠왔어요. 여기 물이 있는데 물에다 고체 형광펜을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황색으로 우릴게요. 이렇게.
음, 저는 색깔을 연하게 내실 분들은 연하게 내셔도 돼요. 네. 지금 색깔은 완전 살짝 노란색이 되어가는데 실제로 보면 주황색입니다. 이렇게요. 잘 섞으시면 자기가 원하는 색이 됐다 하시는 만큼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일단은 어, 저는 색을 좀 더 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음, 더 내, 음, 색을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섞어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색을 조금 더 우렸고요. 이제 물풀, 착풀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거 넣어봤자 차이는 별로 없어요. 살짝 좀 더 묽어진다? 그래야 될까? 이렇게 착풀을 넣어주시고 섞을 것, 섞을 것으로 잘 섞어줍니다. 이거를 잘 섞어도 별 다를 건 없는데 이게 그럼 덩어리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원래 그런 건 아닌데 색깔이 저는 핑크색이 돼버렸어요. 살짝 오렌지 핑크? 그래야 할까요? 흘렸는데 화장지를 일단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닦을 겸, 음, 물풀도 다 섞어 왔는데요. 이렇게 저는 왜 오렌지 핑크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 상태에서 액괴를 넣어줍니다. 어, 저는 일단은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섞으실 때 살짝 뭉치시면은 좋은 거예요. 안 뭉치신다면 짤개가 필요합니다. 안 뭉칠 확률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시간을 달려서 다 저는 음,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네, 이렇게 다 섞으셨다면 조금 묻을 거예요. 이제 도구에는 이제 이렇게 떨어질 텐데 그래도 묻으니까, 음, 묻으니까 이제 안, 안 묻으면은 괜찮은 건데 젤리 괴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이만큼은 아닌 것 같고 요만큼도 아니고 요만큼만 넣을게요. 음. 이렇게 쪼물락쪼물락거리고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은 음, 조금 뭉쳤던 얘가 이제 완전 잘 뭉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음, 원래 액괴가 됐을 당시에도 했으면 괜찮은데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묵, 너무 묽다 하시는 분들은 액괴나 젤괴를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물이 너무, 아니 그 너무 딱딱해요 하시는 분들은 물을 좀 많이 넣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저는, 저는 젤괴랑 그, 그 액괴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아까 전에 만든 실험용, 실험용? 실험용도 아닌 예시작, 예시작을 둘 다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으시면 이제 오렌지 감귤 액괴 완성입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음, 재밌는 영상, 음, 액괴 영상, 각종 다른 영상들, 음, 그런 걸로 이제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